가운데 쪽 일단 박배종 골키퍼가 얼른 주워냈고 쪽 일단 박배종 골키퍼가 얼른 주워냈고 자, 팀 동료 간의 충돌이 있었던 가운데 바로 옐로 카드 꺼내듭니다.
아, 허용준 선수가 조금은 아쉬운 장면이네요.
예.
예.
자, 곽윤호 선수도 피치 위에 눕게 됐습니다.
지금 완데손 선수가 허용준 선수를 보고 킥을 해줬어요.
네.
근데 정확도가 좀 떨어졌거든요. 그 상황에서 약간의 충돌이 있었는데,
자, 지금 곽윤호와 박배종 선수가 함께 쓰러져 있는 상황.
네네.
앞서 이제 박민규 선수와의 충돌, 박민규 선수가 일어나지 못했던 가운데 그대로 경기가 진행이 됐고,
어우. 여기서 이제 킥을 해줬는데 좀 짧았잖아요. 아, 밀었어요.
허용준 선수가 이제 지금 밀어내는 모습. 글쎄요, 조금 본인도 좀 답답한 상황에서 나왔던 제스처가 아닐까도 싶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예, 본인도 바로 미안하다고 예 표시를 해주고요.
그렇죠. 네. 어, 좋아요. 이렇게 자신이 어, 뭐 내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인정하는 거잖아요.
어, 그럼요.
예.
예.
존중이죠.
어, 맞습니다.
예.